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아니 모든 식물을 재배하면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까요? 식물을 재배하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한 순위를 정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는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가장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 감히 말씀을 드린다면 저는 당연히 관수 방법, 즉 물의 공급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농가분들이 관수 자체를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관수 방법에 대해서는 깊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농부가 아무리 적절한 시기에 관수를 하더라도 관수 방법이 잘못되어 블루베리가 관수해준 그 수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다면 그 결과는 참으로 끔찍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수는 비료나 영양제 공급, 각종 병해충의 방제, 전정 등등처럼 일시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 연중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 관수 방법이 잘못되어 버리면 블루베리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올바른 물 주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상으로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중요한 물 공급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렇게 중요한 물 공급 방법에 대해 자세히 공부하여 여러분들이 블루베리를 재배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관수 방법을 알아보고, 두 번째로는 블루베리의 수분 흡수를 도와주는 최상의 관수 방법을 알아보고, 세 번째로 그 관수 방법이 왜 식물 재배에 유용한 관수 방법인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제 농장의 관수 방법 상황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관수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실시하는 관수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분사식 스틱을 이용한 분사식 관수 방법과 점적 호수를 이용한 점적 관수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분사식 스틱을 이용한 관수 방법은 일정 시간 토출되는 물량이 많아 대기압의 영향으로 무게가 가해져서 식물이 그 물을 흡수하지 못해 수분 이용을 충분히 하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물의 압력이 높아 중력수로 물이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분사식 스틱으로 관수를 충분히 해준 다음 그 물이 화분이나 두둑의 밖으로 흐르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바로 이와 같은 중력수로 물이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물이 상토로 흠뻑 적셔져서 농부의 입장에서만 흐뭇할 뿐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블루베리의 수분 흡수를 도와주는 최상의 관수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블루베리나 다른 과수 그리고 모든 식물이 요구하는 수분은 어떤 수분일까요? 당연히 공기가 포함된 물이 있는 환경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식물의 뿌리는 물과 함께 공기 흡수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식물이 요구하는 물과 공기가 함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관수를 할 때 오랫동안 아주 서서히 물이 공급되어야 하고, 공급되는 물의 양 역시 아주 조금씩 투여가 되는 것이 블루베리가 수분을 흡수하는데 아주 좋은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토양이나 배지에 공기도 있고 수분도 있는 상태에 수분 장력을 가질 수 있도록 관수 방법을 개발한 것이 바로 점적 관수 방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블루베리나 식물에게 관수를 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토양이나 배지에 식물이 필요한 수분을 액상 공극에 공급하고, 두 번째로 기상 공극에 공급하여 신선한 공기를 대체하고, 세 번째로는 식물의 잔류 성분을 바깥으로 배출할 목적으로 관수를 하는데요. 그렇기에 어느 정도의 중력수가 필요하지만 그 중력수 상태의 수분 기간을 최소화하여 포화 상태의 수분으로 인한 생리장애와 습해를 방지하기 위한 관수 방법이 바로 점적 관수 방법인 것입니다. 이러한 점적 관수는 토양이나 배지의 수분 장력을 모관수와 약간의 중력수 범위로 줄이면서 지속적으로 짧게 관수하는 관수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 점적 관수 방법이 어떤 이유로 식물 재배에 유용한 관수 방법인지 알아볼까요? 점적 관수, drip irrigation은 방울 물주기라는 방법으로 작물에 최적의 물을 관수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인데요. 호스로 물을 끌어올려 흐르도록 한 뒤 튜브에 미세한 배출구를 만들어 극소량의 수분이 나오게 만든 수분 절약형 관수 방법으로서 식물이 바로 흡수할 수 있는 모관수 그 자체인데요. 정밀한 양의 물과 양분을 직접 식물의 뿌리에 한 방울씩 공급해 블루베리나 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점적 호스는 전 세계적으로 관수 시설이 가장 발달한 이스라엘에서 처음 개발한 방법으로 칩을 이용해 압력을 거의 영 상태까지 줄인 것이며, 중요한 것은 점적 관수하는 시간만 짧으면 작물이 전량 이용할 수 있는 최선의 관수 방법으로 적은 수량으로 관수가 가능해 물과 인력 절약되고 적정한 공기를 유지해 작물 생육을 촉진하며 토양의 과도한 습도를 방지해 병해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점적 호스를 통해 비료를 공급할 수 있고 작물의 품질 향상으로 수확량을 높일 수도 있어 새로운 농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즉, 점적 관수는 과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현장에서는 이러한 점적 관수를 과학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대략적으로 쉽게 설치하는 경향이 아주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블루베리의 경우 두둑이든 화분이든 직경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점적 호스를 두 줄로 깔고 삼십 센티미터 이내이면 한 줄로 깔아야 블루베리가 취할 수 있는 물의 압력 범위를 넘지 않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양의 물이 분사되는 스틱 분사 방식의 오랜 경험에서 벗어나지 못해 점적 호스를 설치하더라도 그 설치 줄의 수를 과다하게 하고 특히 좁은 딸기 이랑에 이열을 배치하는 무모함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농법은 과학적으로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공부하여 이를 기반으로 재배하고 시설해야 함에도 이제까지 관행적으로 실시했던 방법이나 경험에서 탈피하지 못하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어떤 점적 호스를 사용하여 관수를 하는지 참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당연히 블루베리 재배에 많은 도움이 점적 호스를 이용한 점적 관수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농가들이 사용하던 점적 호스는 점적 구멍이 자주 막히고 이, 삼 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야 한다는 문제점 때문에 이를 극복하고자 기존 점적 호스의 단점이 보완된, 어, 새로운 특허받은 점적 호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점적 호스의 특징이나 구매 방법은 제가 이후 올려드릴 점적호스 공동구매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 농장에서 제가, 어, 설치를 해서 관수를 하는 방법인, 어, 점적 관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저는, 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점적 호스가 아닌 특허받은 점적 호스를 사용을 하는데, 먼저 블루베리 재배에 있어서 이와 같이 두 줄로 설치를 하여, 어, 점적 관수를 실시를 하는데, 이 호스는 이 점적 호스 자체 이와 같이 물 나오는 입구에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따로 여과기가 필요 없는 점적 관수로 물이 처음과 끝부분이 동일하게 시작이 되어서 동일하게 끝나는, 투여되는 물량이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반적인 분사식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서서히 떨어지는 압력을 최대한 없게 하는 관수 방법이 사람이 아닌 식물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최대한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고 화분과 화분 사이에는 물 나오는 구멍이었기 때문에 전혀 물이 떨어지거나 새지 않, 않지요. 이렇게 화분, 내가 물을 주고자 하는 위치에서만 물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 사이에는 전혀 물이 떨어지지 않다가 다시 화분에서만 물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물이 아주 서서히 오랜 시간 투여, 투여가 되어야 뿌리가 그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될 뿐더, 될 뿐더러 농부가 투여한 물이 밖으로 배출이 안 되는, 그래서 이끼가 발생하지 않는 두 가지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서서히 투여가 되고 있지요. 그리고 다시 나무와 나무 사이에는 전혀 물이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분에서만 물이 떨어지고 있지요. 이와 같이 저는 저희 농장 전체 이런 특허받은 점적 호스를 설치하여 블루베리에게 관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물이 아주 한 개 화분에서 두 줄로 큰 압력이 없이 서서히 떨어져서 화분에 블루베리 배지를 아주 서서히 적시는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순식간에 물이 흥건히 적셔지는 분사식 스틱 방법과는 완전히 다름을 알 수 있죠. 이상 오늘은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정말 중요한 우리가 놓치기 쉬운 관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